오늘 함께 나눌 말씀 시편입니다. 시편 1절부터 끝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1절부터 끝절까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그들이 자기가 베푼 죄를 따지게 하소서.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악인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자랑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의 길은 언제든지 견고하고 주의 심판은 높아서 그에게 미치지 못하오니 그는 그의 모든 대적들을 멸시하며
나는 기르지 아니하며 그대로 하나에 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제약이 있나이다.
그가 고아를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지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사자가 자기의 굴에 엎드림같이 그가 은밀한 곳에 엎드려 가련한 자를 잡으려고 기다리며 자기 그물을 끌어당겨 가련한 자를 잡나이다.
그가 구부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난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그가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잊으셨고 그의 얼굴을 가리셨으니 영원히 보지 아니하시리라 하나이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거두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감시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여호와께서는 영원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아멘.
여러분, 신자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믿음이 있고 확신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겠죠. 그런데 정말 작은 고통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고 하나님이 나를 돌보지 않으신다라고 생각되면 여러분은 그 작은 어려움도 견디기가 매우 힘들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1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멀리 서시며 어찌하여 환난 때에 숨으시나이까. 여러분 거기서 멀리 서시며 숨으시나이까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지금 다윗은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느끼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나로부터 멀리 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나로부터 숨어 있다. 이렇게 느끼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나를 돕지 않고 하나님은 나를 보지 않고 하나님은 나에게 관심이 없다. 그런 생각이 지금 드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렇다면 다윗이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악한 자가 교만하여 가련한 자를 심히 압박하오니 그들이 자기가 베푼 꾀에 빠지게 하소서. 여러분 2절을 보시면 다윗은 왜 하나님이 숨어 있다고 느꼈습니까? 이 악한 자들이 지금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하고 괴롭히는데도 하나님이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다윗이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나야 합니까? 악한 사람들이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악한 사람들을 벌하고 또 힘없고 약한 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면 하나님이 즉각적으로 그들을 도와주어야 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악한 사람들은 악을 행하는데 잘 되고 의롭고 선하고 약한 자들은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데도 계속 어려움을 겪는 겁니다. 다윗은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다. 하나님이 나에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왜 악인들은 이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했을까요? 3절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마음의 욕심을 자랑하며 탐욕을 부리는 자는 여호와를 배반하여 멸시하나이다. 여러분, 거기서 욕심과 탐욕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지금 악한 자들의 마음은 무엇으로 가득합니까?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합니다.
여러분, 야고보서 1장 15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여러분, 이 마음속에 욕심이 생겨나는데 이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이 생겨나는 욕심을 다스리지 못하면 우리는 의롭고 선하게 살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여러분, 이 악인들이 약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했던 또 다른 이유가 있습니다. 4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악인은 그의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하지 아니하신다 하며 그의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여러분, 거기 하나님이 없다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왜 악인들이 그렇게 많은 죄를 지었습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더 정확하게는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어떤 존재입니까? 마지막 날에 심판하는 존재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했다는 것은 내가 지금 아무리 죄를 짓고 악을 행해도 나는 마지막 날에 심판을 받지 않을 거다. 왜냐하면 심판하는 하나님이 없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악인들이 그렇게 담대하게 죄를 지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 악인들은 욕심에 사로잡혀서 죄를 지었어요. 그리고 죄를 지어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성공하고 번성했어요. 그러자 이 악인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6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대대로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다. 여러분, 여기 보면 거기 흔들리지 아니하며 한번 표시해 보세요. 나는 흔들리지 않는다. 또 환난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흔들리지 않고 나는 환난을 당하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 죄를 지어도 나는 죄를 지어도 나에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거야. 나는 지금처럼 여전히 계속해서 행복하게 살 거야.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이죠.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다윗은 정말 하나님은 이 우리들에게 관심이 없으신가? 왜 하나님은 이 죄인들을 지켜보지 않으시는가? 하나님 안 계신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심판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는 여러 가지 방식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내버려 두는 것. 지금 하나님은 이 악인들을 그냥 내버려 두고 있어요. 그러자 그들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니까 그들은 계속해서 죄를 짓죠. 계속해서 죄를 짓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죄를 지으니까 그들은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 받을 심판을 점점 쌓아가고 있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내버려 두신 그 자체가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악인들은 어떤 식으로 죄를 지었을까요? 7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입에는 저주와 거짓과 포악이 충만하며 그의 혀 밑에는 잔해와 죄악이 있나이다. 여러분, 거기 입에 한번 표시하시고 혀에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뭡니까? 악인들은 주로 무엇으로 죄를 짓습니까? 네, 입으로, 말로 죄를 짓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죄라고 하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이렇게 뭔가를 훔치거나 또 이렇게 뭐 살인하거나 우리가 그런 것을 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범하는 죄, 우리가 짓는 죄, 그리고 악인들이 행하는 죄의 대부분은 사실은 이 입으로부터 시작됩니다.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한다고 할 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다른 사람을 해롭게 하냐면 우리가 뭐 그 사람을 때린다거나 죽인다거나 그 사람의 재물을 훔친다거나 그런 게 아니라 말로써 사람들에게 피해를 줍니다. 말로 그 사람을 해롭게 해요. 그리고 악인들은 또 다음과 같이 죄를 짓습니다. 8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마을 구석진 곳에 앉으며 그 은밀한 곳에서 무죄한 자를 죽이며 그의 눈은 가련한 자를 엿보나이다. 여러분, 거기 은밀한 곳에서 한번 표시해 보세요. 이 악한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죄를 짓습니까? 은밀하게 죄를 짓습니다. 이 악인들도 자신들의 죄가 만천하에 드러나는 것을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은밀하게 숨어서 죄를 짓습니다. 그리고 이 악한 자들이 이렇게 죄를 지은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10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굽으려 엎드리니 그의 포악으로 말미암아 가련한 자들이 넘어지나이다. 여러분 여기 보면 굽으려 엎드린다, 그리고 끝에 넘어진다, 이런 표현이 있죠. 엎드린다, 넘어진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이게 폭행을 당해서 완전히 쓰러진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악인들이 은밀하게 이렇게 죄를 지은 결과 이 힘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길바닥에 쓰러진 것이죠. 이처럼 이 악인들의 범죄로 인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 힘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피해를 입고 상처를 받고 좌절하고 쓰러졌어요. 이 모습을 지켜본 다윗이 무엇을 합니까? 12절. 여러분 12절을 보면 다윗이 뭘 하고 있습니까? 기도를 하고 있죠. 이 악한 사람들이, 힘을 가진 악한 자들이 힘이 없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억압하고 착취하는 걸 보면서 다윗은 기도를 하고 있어요. 먼저 첫 번째로 다윗은 하나님 그렇게 침묵하지 말고 일어나 주십시오, 행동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이처럼 다윗은 하나님 일어나서 행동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두 번째로 다윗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옵소서, 하나님이여 손을 두옵소서, 가난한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그리고 다윗은 세 번째로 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악한 자들을 심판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13절 같이 읽겠습니다. 어찌하여 악인이 하나님을 멸시하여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주는 감찰하지 아니하리라 하나이까. 그리고 넷째, 다윗은 이 악인들의 죄를 하나도 남김없이 심판해 달라고 기도해요. 15절 읽겠습니다. 악인의 팔을 꺾으소서, 악한 자의 악을 더 이상 찾아낼 수 없을 때까지 찾으소서. 이렇게 다윗이 크게 네 가지 제목으로 기도했는데요. 그렇다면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하나님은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영원 무궁하도록 왕이시니 이방 나라들이 주의 땅에서 멸망하였나이다. 여러분, 이 고대의 왕들은 어떤 일을 했냐면 고대에는 왕들이 재판을 하고 재판의 결과에 따라서 벌을 내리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16절에서 하나님은 왕입니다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저 악한 자들을 재판하시고 벌해 주십시오, 그렇게 지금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왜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했는가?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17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겸손한 자의 소원을 들으셨사오니 그들의 마음을 준비하시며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여러분, 거기서 겸손한 자라는 것은 이게 하나님의 백성들을 일컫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소원을 듣는 분이다. 이 말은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사랑하는 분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사랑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데 어서 빨리 일어나서 행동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하나님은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18절 같이 읽겠습니다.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사 세상에 속한 자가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하시리이다. 여러분, 여기 보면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라고 나와 있는데 이 고아, 가장 힘이 없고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일컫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미국과 같은 다인종 국가에서는 이런 일이 있다고 해요. 백인이 피해를 입으면 정부가 큰 관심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답니다. 그런데 흑인이 피해를 입으면 정부가 그다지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고 해요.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인데 힘과 권세를 가진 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으면 정부가 신속하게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가난하고 약한 자들이 어떤 어려움을 겪으면 정부는 그다지 관심을 가지지 않는다고 해요. 예를 들면 얼마 전에 반지하에 살던 사람들이 큰 피해를 입는 일이 있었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것은 십몇 년 전부터 많은 사람들이 위험하다, 정부가 뭔가 조치를 취해 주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의견을 제시했던 일이라고 합니다. 세상은 힘과 권세를 가진 자들에게는 많은 관심을 가지는데 힘이 없고 약한 자들에게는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고아와 압제당하는 자를 위하여 심판하는 분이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지 않는 작고 소외된 자들에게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 분이에요.
이제 시편 10편이 주는 교훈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우리의 욕심을 다스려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왜 악한 사람들이 이 약자들을 억압하고 착취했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욕심을 다스리지 않으면 우리도 본문의 악인들처럼 죄를 짓게 됩니다. 여러분, 욕심의 반대말이 뭔지 아세요? 욕심의 반대말은 자족이라고 합니다. 자족이라는 것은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는 마음이에요. 그리고 또 자족이라는 것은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그리고 나에게 없는 것은 그것이 나에게 없는 것이 더 좋다고 하나님이 생각하셨기 때문이다. 그게 자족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욕심을 버리고 자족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죄를 짓지 않고 의롭고 선한 삶을 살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사람들은 주로 입으로 죄를 짓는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악인들이 주로 죄를 짓는 방식이 무엇이었습니까? 예, 말과 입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의 물건을 도둑질하거나 누군가를 때리거나 살인한 적은 없지만 우리는 말로, 우리의 입으로 우리가 알게 모르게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어요. 우리가 입을 다스리지 않으면, 말을 다스리지 않으면 이 본문의 악인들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을 지혜롭게 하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힘쓰고 노력해야 돼요. 세 번째는 우리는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면 이 악한 자들이 주로 가난하고 약한 자들을 괴롭혔어요. 그러자 다윗은 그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위에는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우리가 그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은 기도입니다. 신문이나 뉴스를 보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자주 보도되죠. 그런데 그들은 우리와 아무 상관이 없고 또 우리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는 저 사람들에게 아무런 도움을 줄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아요. 예를 들면 지금 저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고 있잖아요. 지금 러시아라는 강대국이 이 작은 소국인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이 많은 우크라이나 시민들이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는 저 사람들로부터 너무 멀리 떨어져 있고 내가 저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것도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무것도 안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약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오늘 본문처럼 악한 사람들이 활개치는 세상이에요. 그에 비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작고 약하죠. 우리는 너무나 힘이 없고 또 우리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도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여러분, 거기 14절에 외로운 자, 고아 한번 표시해 보십시오. 여기서 이 외로운 자, 고아, 누구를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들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들. 나는 친구 많은데 그게 아니라 이 우리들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14절 앞부분을 보시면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말하죠. 하나님은 우리를 보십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왜 우리를 보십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하면 우리를 도와주시려고 보시는 겁니다. 악한 사람들이 우리를 괴롭히면 우리를 보호하려고 우리를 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는 참 고아인 것 같다. 그러니까 실제로 고아라는 게 아니라 나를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나는 참 고아인 것 같다. 그렇게 우리가 느낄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게 안 느낍니까? <laughs> 저 혼자 느낍니까? <laughs> 네. 여러분, 또 나는 참 본문처럼 나는 참 외롭다. 내 곁에 아무도 없다. 그렇게 또 느낄 때가 많지 않습니까? 저는 오늘 아침 7시부터 저녁 7시까지 사무실에 혼자 있었는데 정말 나 혼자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우리는 나는 고아인 것 같다. 나는 정말 이 세상에 홀로 뚝 떨어진 외로운 사람인 것 같다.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려고 하지 않는다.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떠올려야 합니다. 14절 말씀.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너무나 외롭고 참 고아와 같지만 하나님 항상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돌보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우리 14절 우리 14절 세 번 같이 읽어볼게요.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주께서는 보셨나이다. 주는 재앙과 원한을 감찰하시고 주의 손으로 갚으려 하시오니 외로운 자가 주를 의지하나이다. 주는 벌써부터 고아를 도우시는 이시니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께 가까이 한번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주께 가까이 날 이끄소서. 간절히 주님만을 원합니다. 채워주소서 주의 사랑을 진정한 찬양 드릴 수 있도록 목마른 나의 영혼 주를 부르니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주님만을 원합니다. 더 원합니다. 나의 맘 만져 주소서. 자, 이제 우리 함께 오늘 말씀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죄는 욕심에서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에 있는 욕심을 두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더 많이 가지고 싶어하는 욕심, 더 편하게 살려고 하는 욕심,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하지 않는 욕심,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욕심, 그런 욕심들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욕심을 내려놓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